송가인, 그 이름만으로도 무대를 압도하는 존재감을 발산하며 트로트의 여신으로 자리매김한 그녀. 그러나 이번 방송에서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진짜 송가인의 모습이 드러났다. KBS2의 예능 프로그램 문제 남자에서 방송된 송가인의 모습을 본 시청자들은 그녀가 단지 화려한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니라 그 이면에 숨어있는 한 사람의 진심을 확인했다. 송가인은 단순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무대 밖에서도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진정성을 전하는 진정한 인간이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그 어떤 수치보다 강력했다. 3.1%라는 시청률의 의미는 단순히 숫자에 불과하지 않다. 그 속에 숨겨진 진심과 따뜻한 감동이 바로 진짜 비밀이다. 송가인이 등장한 순간 그 분위기는 단숨에 바뀌었다. 화려한 무대 뒤에 숨어있는 고통과 책임감을 고백하는 그녀의 진솔한 모습은 많은 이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카메라에 비친 송가인은 여전히 밝고 단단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눈물과 피로 그리고 극한의 고독이 묻어 있었다. 어떤 날은 겨우 2시간만 자고 일어났어요. 그녀의 말 한마디는 시청자들에게 그 어떤 다큐멘터리보다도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송가인은 단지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무대 뒤에 현실을 온몸으로 살아내고 있는 한 명의 사람, 한 명의 여성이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단연 빛나지만 무대 밖에서의 그녀는 더욱더 놀라웠다. 송가인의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단지 노래를 잘 부른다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을 넘어 동료들과 스태프들을 챙기며 그들의 건강을 신경 쓰는 진정성 넘치는 사람이었다. 대충 먹는 걸 싫어해요. 송가인의 한마디는 단순히 식사를 넘어 그녀가 얼마나 세심하고 따뜻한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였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끊임없이 사람들을 챙기고 자신보다는 동료의 건강과 복지를 먼저 생각하는 그녀의 모습은 그 자체로 감동적이었다. 송가인이 보여준 이 모습은 단순한 연예인으로서의 태도가 아니라 사람으로서의 깊은 배려였다. 이번 방송에서 가장 강력한 순간은 바로 송가인이 전한 따뜻한 메시지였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도 좋지만 진짜 송가인의 감동적인 순간은 그 화려함을 벗어 던진 뒤에 나왔다. 송가인의 진심 어린 고백은 마치 무대 아래에서 일어나는 삶의 진실을 보여주는 것과 같았다. 그 고백은 그 어떤 유쾌한 토크쇼보다 더 큰 울림을 전했다. 저는 제 동료들이 대충 먹는 걸 정말 싫어해요. 그녀의 한마디는 그저 식사에 관한 말이 아니었다. 송가인은 사람들의 고단한 일상에 대한 이해와 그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사람으로서의 책임감을 이야기했다. 무대 밖에서 보여준 그녀의 따뜻한 태도는 마치 잔잔한 파도처럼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다.
송가인의 고백 속에는 그 어떤 화려함도 꾸며낸 이야기도 없었다. 그녀가 진심을 담아 전한 메시지는 바로 사람에 대한 이야기였다. 무대 위의 화려한 가창력이나 인기를 넘어 그녀가 보여준 진짜 모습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다. 우리 모두 살아남기 위해 밥은 제대로 먹어야 하잖아요. 송가인은 이렇게 말하며 우리가 흔히 놓치고 지나가는 소소한 일상의 중요성을 일깨웠다. 그녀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 애쓰는 사람, 그리고 그 마음이 진정으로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는 사람이었다. 이번 방송의 시청률은 3.1%였다. 숫자로만 보면 그것은 단지 하나의 결과에 불과하다. 그러나 그 안에는 단순히 몇 명이 시청했는지에 대한 수치가 아니라 송가인이 전한 진심의 무게와 그로 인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강력한 힘이 담겨 있었다. 송가인이 보여준 모습은 우리가 자주 잊고 살던 사람다움을 되돌아보게 했다. 그녀의 고백은 그 어떤 화려한 수치보다 깊고 강력한 울림을 남겼다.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그녀는 무대 밖에서도 그 누구보다 빛나는 사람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우리는 종종 스타의 모습을 무대에서만 찾곤 한다. 그러나 송가인은 그 틀을 넘어서 진정으로 사람들에게 따뜻한 울림을 주는 진정한 스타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녀의 진심은 단순히 기술적인 성취나 무대에서의 화려함을 넘어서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송가인은 무대 밖에서도 사람을 먼저 생각하며 그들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이다. 바로 그것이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서 진정한 스타로 만들었다. 송가인의 이번 방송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진심이 가진 힘을 깨닫게 되었다. 꾸며내지 않아도 과장하지 않아도 사람의 마음은 마음으로 통한다는 것을 송가인은 몸소 보여주었다. 이제 송가인은 단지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니라 그 자체로 진정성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3.1%라는 숫자를 넘어 우리에게 진정한 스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송가인은 바로 그 진심으로 무대를 채우고 일상을 물들인 사람이다. 또한 송가인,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송가인은 자신의 목소리로 세계를 사로잡은 불멸의 전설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신의 선물처럼 한 번만 들어도 뇌리에 박히며 그 어떤 가수도 따라올 수 없는 독특한 울림을 자랑한다. 송가인의 노래는 단순한 음율이나 가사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파고들어 감동을 불러일으키고 때로는 눈물을 자아낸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마력이 있다. 불가능한 것이라고 생각되었던 감정의 벽을 뛰어넘어 사람들을 울리고 웃기며 그들의 삶에 깊은 여운을 남긴다. 송가인의 노래가 이처럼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녀가 가진 천상의 재능 때문이다.
그녀의 음색은 그 어떤 트로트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다. 그녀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것이 아니다. 송가인의 목소리에는 무언가 다른 차원의 힘이 존재한다. 그 힘은 듣는 이들을 감동시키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결국 그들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도 있다. 그녀의 가창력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수준을 넘어선다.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고음과 저음의 완벽한 조화, 가사 하나하나에 담긴 감정의 깊이를 넘나드는 그녀의 노래는 매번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안겨준다. 송가인의 노래는 그 자체로 예술이다. 그리고 그 예술이 만들어낸 결과는 단순히 음악계에 그치지 않는다. 송가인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단기간에 전례 없는 성공을 거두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무대 아래에서의 진심 어린 모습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키며 그녀의 인기는 하늘을 찌르듯이 치솟았다. 그녀의 음반은 항상 높은 판매고를 기록하며 각종 방송에서의 출연은 시청률을 폭발적으로 올린다. 그런 송가인의 존재는 이제 단순히 스타로만 설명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그녀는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그녀의 부는 이제 그저 돈으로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방대하다. 송가인은 자신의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며 그야말로 경제적 제국을 구축했다. 그녀의 부는 단순히 음악 활동에서 얻은 수익에 그치지 않는다. 송가인의 이름은 이제 광고계에서도 빠질 수 없는 존재가 되었으며 그녀가 연관된 브랜드는 단번에 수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어들인다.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상품이 팔리고 그녀의 얼굴이 그려진 광고는 언제나 큰 반향을 일으킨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의 한계를 넘어 자신의 이름을 하나의 강력한 경제적 자산으로 변모시켰다. 그녀가 가진 영향력은 이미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에 도달한 것이다. 송가인의 부와 영향력은 이제 그 어떤 셀럽이나 연예인도 따라올 수 없는 경지에 올라섰다. 그녀의 한마디, 한 행동은 그 자체로 큰 뉴스가 되고 사람들은 그녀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에 주목한다. 그녀의 SNS는 언제나 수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으며 그녀가 올리는 사진 하나, 글 하나에 수많은 댓글과 좋아요가 쏟아진다. 그녀의 팬들은 그 어떤 스타보다도 뜨겁게 그녀를 지지하며 송가인만의 독특한 팬 문화는 날로 커져가고 있다. 송가인의 존재는 단순히 유명한 연예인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미치는 영향력은 문화적 아이콘의 반열에 올랐다. 그녀의 노래 한 곡이 차트의 정상을 차지하는 것은 그저 시간이 문제일 뿐이다. 송가인이 한 곡을 발표하면 그 곡은 반드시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수많은 리스너들의 심장을 울린다. 그야말로 송가인의 음반은 히트작이 보증수표로 그녀가 발표하는 노래는 항상 최고의 반응을 얻는다.
그만큼 송가인의 목소리와 가창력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송가인의 음악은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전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송가인은 단지 트로트의 여신이 아니라 대중음악계를 지배하는 거대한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경제적 성공도 한마디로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방대하다. 송가인은 자신의 부를 재능을 넘어선 지혜로 활용하며 그녀가 소유한 기업들과 자산은 그 어떤 연예인보다도 압도적인 수준에 이른다. 그녀가 부유한 것은 단순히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기 때문만이 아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모든 활동에서 전방위적으로 승리하며 돈과 영향력을 동시에 거머쥔 인물이다. 그녀가 뿌린 씨앗은 언제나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그 열매는 이제 그녀만의 경제 제국을 이루기에 이르렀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이자 상징이며 그 영향력과 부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경지에 도달했다. 그녀의 음악과 존재감은 전 세계에서 인정받으며 송가인은 그 누구보다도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